자, 24년도 3월 23번 해설 시작할게요. 자, crop rotations is the process in which farmers change the crops they grow in their fields in a special order. 자, 윤작은 뭡니다? 어떠한 과정인데요. 과정인데 어떤 과정이냐면 이라고 설명해 줄 거예요. 자, 농부들이 바꾼대요. 뭐를 바꾼대요? 그 자신의 재배하는 작물을 바꾼대요. 그쵸? 그치? 그들의 농경지에서 키우는 작물을 특별한 순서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콩, 뭐 감자, 당근 이렇게 키우고 있으면 얘를 어떻게 한다? 순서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옮겨 심으면서 이렇게 바꾸는 게 아, 윤작이구나 라고 하는 거지. 어쨌든 뭐다? 아, 순서를 바꿔가지고 식물을 심는 게, 그죠? 농작물을 심는 게 윤작이다라고 하죠. 그치? 이거 어떤 새끼가 막 저번에 막 회오리 작물 뭐 별의별 이상한 걸로 해석을 했던데, 아유 참 눈앞이 까마득했어요. 그쵸? 이제는 어떻게 한다? Crop rotation은 윤작이라고 해석해줘야 돼요. 어쨌든 그래서 윤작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갈게요. For example, 자, 윤작에 대한 예시가 정확하게 나오죠. If a farmer has a three fields, he or she may grow carrots in the first field, green beans in the second, and tomatoes in the third. 자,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또 나오죠. 예를 들어서 한 동무가 가지고 있다면, 뭘 가지고 있다면, 세 개의 농경지를 가지고 있다면, 그치? 세 개의 땅을 갖고 있으면, 세 개의 밭을 갖고 있으면, 그러면 그 또는 그녀가, 그 농부들이, 그쵸? 어떻게 한대요? 키울 거래요. 뭘 키울 거야? 그치? 당근을 어디다가? 첫 번째 밭에다가. 그리고 콩을 또 몇 번째에다가? 두 번째에다가. 그리고 토마토에다가는 세 번째. 그쵸? 세 번째 밭에다가 토마토를 기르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간단하게 말을 하자면 요렇게 보자면 어디? 첫 번째는 아, 당근. 그 다음에 또 다른 곳은 콩. 그 다음엔 뭐? 토마토. 요렇게 기른다 이거지. 요렇게. 그쵸? 그 다음에 the next year green beans will be the first field, tomatoes in the second field, and carrots will be the third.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한대? 다음 연도에는요, 콩들은 있을 거래요. 어디에? 첫 번째 그 밭에. 그리고 토마토는 두 번째 밭에. 그리고 당근은 세 번째 밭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쵸. 당근은 콩 자리에, 콩 자리는 토마토 자리에, 토마토는 당근 자리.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치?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밭을 옮겨서 다른 작물을 심는 게 윤작의 특징인 걸 보여주고 있죠. In year 3, the crops will rotate again. 자, 그 다음에 또 3년이 되는 해에 또 그 작물들은 회전할 거예요. 또 다시, 그치? 또 다시 또, 그치? 토마토는 또 어디, 또 당근은 어디, 콩은 또 어디 해가지고 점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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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거죠. 그래서 by the fourth year, the crops will go back to their original order. 그래가지고 4년째 되는 해에는요, 작물들은 어떻게 돼요? 돌아갑니다. 어디로 돌아가요? 그들의 원래 있었던 순서로 돌아갑니다. 라고 되죠. 다시 첫 번째로 돌아가겠죠. 그치? 그 다음, each crop enriches the soil for the next crop. 그 다음에 각각의 작물들은요, 풍요롭게 합니다. 땅을 뭐를 위한? 다음 작물들을 위해서 땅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라고 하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this type farming is sustainable because soil stays healthy. 그래가지고 이러한 농업의 유형은 가능합니다. 계속 지속 가능합니다. 왜냐면 그 땅은 유지되기 때문이에요. 뭐로? 어떤 상태로? 건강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무슨 내용이 말을 하고 있어요? 윤작을 하는 이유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주제를 말을 하자면 뭐에 대한 내용? 그치? The reason why farmers practice Practice crop rotation. 그죠? 농부들이 윤작을 행하는 이유라고 나오고 있죠. 윤작을 하는 이유는 뭐였어? 그치? 땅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라고 이유가 나오고 있었죠. 그래서 옆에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어떤 내용들이 연결지어지는지 봅시다. 자, 옆에 간단하게 적읍시다. 뭐요? 윤작은 뭐다? 맞아요. 밭에 키우는 작물을 특별한 순서로 바꾸는 것. 요걸 윤작이라고 하죠. 그쵸? 자, 여기서 잡을 수 있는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 파란색으로 같이 잡을게요. 그쵸? 윤작은 어떤 거다? 얘가 키워드죠. 그치? 이 글의 키워드. 얘는 뭐다? 그치? 농부들이 뭐를 바꾸는 거? 그치? 그들이 키우는 작물들을, 그치? 농경지에서 키우는 작물들을 바꾸는 것이에요. 어떻게? 특별한 순서로. 그치? 얘가 키워드. 그쵸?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시가 나오네요. 그치? 예시는 뭐가 있어요? 그치? 당근이랑 당근, 토마토, 그리고 또 아, 잠깐만. 당근, 콩, 토마토 돌려심기. 그치? 그쵸? 응. 요거를 여기다가 그려야겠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내용적으로 중요한 건 뭐가 보여? 그치? 자, 예시가 보이죠? 뭐에 대한 예시? 윤작에 대한 예시가 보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윤작에 대한 예시가 어떻게 보이는지, 자, 특별한 순서가 보인다라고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예시가 보였죠? 그치? 예시가 뭐가 나왔어? 자, 첫 번째는 당근, 두 번째는 뭐 콩, 세 번째는 토마토 해가지고 구체적인 순서가 나와 있죠. 그치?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죠. 윤작의 구체적인 예시. 그 다음 쭉 넘어가서 그 다음에 다음 연도에는 또 어떻게 하는데? 또 돌아가면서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첫 번째는 콩. 첫 번째 작물은 콩이 되고 두 번째 밭에는 토마토. 그 다음에 또 뭐가 되는 거야? 마지막엔 당근. 또 돌려서 심지? 그치? 그 다음에 또 세 번째에서는 또 어떻게 한대? 그 작물은 또 어떻게 한대? 회전을 합니다. 라고 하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토마토, 당근, 콩 이러면서 돌고 있죠. 그치? 됐어요? 그 다음에 또 by the fourth year. 자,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어지는데 일단 예시이기 때문에 중요한 키워드가 보여요. 어때요? 잘 안 보이긴 하죠. 근데 자, 여기서 체크를 조금만 해봅시다. 세 번째 연에서도 똑같이 이 작물들은 다시 또 돌아갑니다 라고 하죠. 여기 돌아간다. 여기다 키워드 체크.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어떻게 된대? 원래의 순서대로 돌아갑니다 라고 말을 하죠. 그쵸? 옆에다 간추릴게요. 4년째는 원래 순서대로 돌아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각각의 작물들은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대요? 다음 작물을 위한 땅을 풍요롭게 한다. 그치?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한다? 여기다가 형광펜. 잠깐만. 여기다가 형광펜. Enrich the soil. 그쵸? 여기다가 형광펜 치고 다음 걸로 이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러한 작물은, 그쵸? 윤작은 어떻게 해야 돼? 땅을 지속 가능하게 만든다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이것의 농업의 유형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치? 지시사가 뭔가 나오고 있죠. 그치? 응.
됐어요? 이러한 농업의 유형은 지속 가능하게 합니다. 왜냐면 이러이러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죠. 자, 위의 내용에서 밑의 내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가 왜 보여야 돼? this라는 지시사가 보여야 되죠. 이러한 구조의 농업은 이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지속 가능하게 하는 내용이라면 긍정적인 내용이죠. 그치? 정확하게 이러한 유형의 농업은 앞에서 구체적으로 말을 해줬지만, 자, enrich에서 sustainable 이렇게 이어질 때 긍정적인 단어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어지는 구조가 보일 수도 있고요. 그치? 앞에서 this type of farming이라고 받긴 했지만 내용이 긍정적인 내용과 뒤에서도 똑같이 긍정적인 내용이 다시 한번 이어지기 때문에 두 문장 이렇게 구조가 보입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정리를 하면 땅을 건강하게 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다라고 보여준 거죠. 그치? 앞에서 땅을 풍요롭게 하기 때문에 라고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형의 농업은 지속 가능하게 하다라고 보이죠. 그치? 자, 요래가지고 이렇게 보이는데 쌤은 봤을 때는 사실 주제와 관련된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보이기 하고 지시사가 이렇게 보이는 걸 봐서는 쌤이 봤을 때는 순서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초록색, 연두색으로 조금 바꿔가지고 순서 문제를 어떻게 박스를 구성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는 당연히 뭐가 들어가겠어? 어, 맞아. 여기서는 박스에 나올 부분, 그치? 아이고, 너무 연하네요. 조금만. 여기는 뭔가 박스에 들어갈 내용이었겠고, 그리고 또 뭔가 A, B, C라고 구성이 되어야 되겠지, 그치? 그럼 어디? 이거에 대한 특별한 순서가 있다라고 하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치? 예시가 나와야겠죠? 그치? 예시가 나와야 되고, 그치? 예시가 나오고, 얘가 박스, 그 다음에 예시. 예시가 나오고, 이 예시에 대한 뭐가 나와야 돼?
맞아요. 그 다음 연도에는 어떻게 하고 이 다음 연도에 어떻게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해야겠죠. 그치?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가 한 B 박스가 될 것 같고 다음으로 와야 할 내용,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만큼이 잡혀야지 박스 마지막 순서가 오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A, B, C의 순서 구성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박스에서 연결되는 부분은 순서가 어떤지, 특별한 순서가 있으면 이 순서가 어떤지 예시가 하나, 둘, 세 개의 이 작물을 가지고 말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예시 다음에 예시에서 계속 작물이 이렇게 돌아간다며, 그치? 돌아가면서 심어진다며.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는 첫 번째 연도에는 이렇게 심었으니까 그 다음 연도에는 이렇게 심지 않을까라고 돌렸죠. 그치? 순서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연결되는 구간이 뭐가 보여야 돼? 첫 해는 이렇게 심고 두 번째 해는 이렇게 심는다는 변경되는 순서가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B박스까지는 계속해서 작물이 회전하고 있어요 라고 하지만, 그치만 근데 네 번째에서부터는 어떻게 되겠어? 세 번째까지는 당연히 순서가 바뀌는데 네 번째부터는 어떻게 되겠어? 그치? 다시 돌아옵니다 라고 해야 되겠죠. 그치? 그래야지 내용이 반전이 되는 구간이 보여가지고, 아, 이 내용 다음에 회전하는 내용이 나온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내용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중간에 바뀌는 포인트가 보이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다? 이러한 것이 되게 농업 방식이 되게 지속 가능하다라고 예, 내용을 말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순서가 뭔가 눈에 보여야 돼. 알았죠? 순서밖에 낼 게 없는 것 같아, 솔직히. 그리고 굳이 굳이 짬 찝는다고 하면은 어법을 하나 찝을 수는 있어요. 어법. 어법. 첫 번째 줄, 그 정도에서. 자, 첫 번째 줄에서 자, in which 뭐예요? 맞아요. 뭐다? 자, 봐봐. 농부들은 바꿔요. 뭐를 바꿔요? 작물들을 바꿔요. 주어 동사 목적어 정확하게 있네요. 그럼 얘는 뭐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얘는 즉 뭐다? 맞아. 관계 부사랑 같죠? 그러니까 뒤에가 어떤 절? 그치. 주어, 동사, 목적어가 가장 잘 갖춰진 관계대명사, 아니 관계부사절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완벽한 절이 나와야 된다. 요게 보여야 되죠. 근데 자, 여기는 뭐예요? 그치요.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뭘까요? 오케이. 자, 봐봐. 주어, 동사는 있지. 근데 뭐를 키우는지 있어, 없어? 목적어가. 그치? 없죠. 그러니까 얘는 뭐다? 관계 대명사. 그치? 관계대명사인데 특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어떻게 됐다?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보여야 돼요. 알았지? 그 다음에 예시로 넘어가서 쭉 넘어가서 쭉 넘어가고 문장이 간단하죠? 여기까지 쭉 넘어갈게요. 쭉쭉 쭉 넘어가고 됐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마무리만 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주제 뭐예요? 그치? 농부들이 윤작을 하는 이유 주제문이고 그 다음에 변형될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맞아. 순서밖에 없어. 솔직히 어법도 극히 드물어요. 그치? 그럼 뭐밖에 없다? 그치? 이글 가지고 순서 나올 수 있는 문장. 그쵸? 순서 문제 낼 수 있는 거밖에 없어요. 알았지? 자, 여기까지 해설 마무리 지을게요.